오늘 이들은 어디로 가는 길입니까?
저희는 지금 간월재를 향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
간월재는 뭐하러 갑니까?
네, 해맞이를 보기 위해서죠.
해, 해, 해맞이를 하러요.
해맞이를 보기 위해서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뒤로 이리 와 타.
아, 여기서 먹을 건데 뭐.
왜?
이거 내리고 다리에서 먹는다 했잖아. 이거 내리고 여기서 먹으면 되지.
또 가자. 그럼 형아 바꿔.
형아 두번 다 깨어나갔다.
왜?
형아 가보되면 자기
<laughs> 막 출발했는데
거의 다 간다 이제. 다 가네요.
거의 다 왔어요.
예. 원래 등산할 때는 항상 다 와가는 게 국룰이긴 하죠.
음지의 길은 여지없이 다 눈얼음입니다. 성환이하고 둘이 오잖아. 그럼 솔직히 지금 짐을 둘이서 들고 가야 돼, 준아.
그.
봐라. 어차피 두 명, 두 명 오면은 침낭 두 개 해야 되지.
와, 만약에 형아가 안 왔다 하면은 저 짐을 우리 둘이서 분단해서 또 들어줘야 되는 거네?
그렇지, 침낭 두 개 해야 되지.
와우.
텐트 내는 그대로 가져가야 되지. 그렇지, 그냥 편안하게 둘이 넓게 자기 넓게 자는데, 이제 막 올라가는 게 겁나 고되지, 이제.
아, 나 근데 별로 안 땡기는데. 한번 먹을래?
음. 성환아, 이미 땡길 때 좀 먹는 거는 네 에너지가 고갈된 거야. 목마를 때 마시는 거는 벌써 늦은 거야.
그런가?
그래. 뭐, 뭐야?
아, 나 근데 진짜 안 먹었을 것 같아. 아니, 먹어. 아까 전에 먹은 김밥이 아직도 소화가 안 된 느낌이다. 여기.
이거 안 맞았어. 아니야. 이 진짜 안 맞았어.
나도 안 맞았어. 응, 맞았어.
여기 장난하지 마라. 떨어지겠다 밑에. 와, 이거 어이 섬찟하다. 가자. 산에 오르기 전에 힘을 다 빼고 있는 강성준과 강성한.
그 해가 아빠 새 볼 때 있다 이가. 산하고 산 사이에서 나오는 해가 더 멋있어? 아니면 바다에서 오르는 해가 더 멋있어?
바다, 해는 바다에서 올라야지.
여기도 바다에서 떠오르나?
아니 그럼 아빠.
여긴 바다에서 안 떠오르잖아.
그럼 우리 포항으로 갈 걸 그랬나 그냥?
그렇지.
아, 그럼 포항으로 가지 왜 그러면?
그래, 아까 이야기 안 하더나.
그래.
아니 거기는, 아, 오늘은 가는 건 괜찮아. 오늘은
그래, 그럼 포항으로 가지 왜 여기로 왔어?
포항으로 가서 그냥 자지. 거기서 뭐.
포항에 저번에 그 행안 면회 갔을 때 있잖아. 크리스마스 날 이백 미터
백 미터면 직진은 아닌가?
지난가 얘가?
아니야, 근데 그 사람한테 잘 보일 정도면은 우리 눈에도 보인다는 거거든.
아, 저희네. 저기 저기 있지. 와, 저거 준아 올라가 받아야 되는데.
두 명이 올라가야 돼. 저기 나무 쪽으로 떨어지, 저기 안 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.
그러니까 한 명은 위에서 받고 한 명은
아, 흔들지 마, 흔들지 마. 올라가야 돼, 영화가.
어?
흔들지 말.
아유, 씨, 맞아라. 아씨.
어, 아빠 카메라. 어, 고 가져가야지. 그거 안 될 것 같은데.
올라가 일어났다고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그 나이롱줄 그 그래 그거 그래 그래 그 그거 다 줘라.
이거 이거.
그 녹색하고.
날개도 찍겠잖아. 올라가자.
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.
아빠 이러다 또 갑자기 날개 날개 때문에 이상한 데로 날아간다고 또. 저기로 가면 죽지도 못한다.
그래, 이제 내려가자.
아, 아빠 진짜. 갈성꾸러기 아빠 왜 이렇게.
아, 해가 다, 해가 다 졌다.
오는데 내가 해줄게.
드론을 막 저 줄을 이용해 가지고
안 들어졌다니까.
저 줄을 던져 가지고 줄에 돌을 매달아 가지고 던져가 겨우, 예, 프로펠러만 좀 깨지고 잘 날랐습니다. 다시 산행을 하겠습니다. 네 시 삼십삼 분. 어우, 씨. 다섯 시 반 돼야 되겠다.
아니 오백 미터까지 올라갈게.
사, 성환아, 우리 삼십 분 만에 저 정상까지 가자. Let's go.
렛츠 고도리. 아빠 나 신발끈이 풀렸어. 괜찮다.
아, 어중간한 새끼, 씨. 꽉 조이면.
아니 아빠 때문이잖아.
이씨. <laughs>
자기가 드론 걸리게 해놓고.
그 아버지 때문에 우리, 그게 왜 풀린데 니가 얼음하게 니가 매서 그렇지.
아니 그거 먹는 것도 하나 제대로 못 먹는다. 돼지 다 났나?
아빠 이것도
자, 아빠 매는 방법 봐봐, 성환아. 하나, 이래, 이래 했지?
어, 어, 어.
했지? 그 다음에 이렇게 홀 좀 해버려, 이거를.
발목이 아파.
이렇게 홀 좀 해버려. 쫙 당겨가지고.
사람 먹기 힘들 텐데.
아이씨, 힘들기는, 씨, 아버지가 몇 년이 이렇게 맸는데.
야, 잠깐만, 아빠 발목이, 아빠 발목이 썩을 것 같아.
봐봐. 당겨가지고. 자, 봐봐.
발목이 썩을 것 같아.
하나, 맸지?
피가 안 통해서. 어, 어.
이래가 해병대 가겠나, 임마. 이래 매가지고 이거 딱 꽂으면 된다고.
그래, 저렇게 하면 돼.
가자. 뛰어!
아니 아빠 뛰는 것보다 빠른 걸로 가는 게 훨씬 더 체력이
뛰어!
체력을 아낄 수 있다 이 말이다.
동이 트는 새벽녘에 삼십 분 만에 가야 돼. 빨리 가자. 해가 떨어지고 있다, 지금. 마지막 해야.
아빠 오히려 빠른 거 빨리 가면 더 체력적으로 힘들어.
마지막 해가 떨어진다. 빨리 가자.
아니 아빠 해 떨어.
군가는 달려라 사자야. 시작!
달려라 사자같이 돌진이다. 와! 와! 우리들은 방패 없이 바다와 모래에서 독수리 되어 나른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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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녘 언덕 향하여 꿋꿋이 달리는 자랑스러운 해병대.
<laughs>
아아아 우리는 용감한 해병대.
같이 안 하나, 강상. 용감한 해병대
용감한 해병대.
달리자. 야, 아직 가맞다.
아빠 미끄러워 여기.
조심해라.
원효 대사와 의상이 같이 그 당나라를 향하던 중이었어. 그러던 어느 날 비가 폭풍과 같이 치던 밤, 이제 의상만 당나라로 가가지고 어 저기 화쟁사상으로 좀 유명해지고, 자기는 이제 이렇게 우리 부처님의 마음속에서 그때 당시에는 불, 이 불교가 어떤 상태였냐면은 거기서 이제 나무아미타불이 나온 거야.
음,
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 무슨 뜻이냐? 우리 마음속에 부처님이 있으니 잘 다스리자 이런 뜻이거든.
음.
그래서 이제 원효가 그거를 설파하고 다니면서
눈앞에 간월재가 보입니다.
아빠 여기 뭐 하는 데야?
화장실.
화장실이 왜 이렇게 커?
야, 이씨, 니 처음 오나 지금. 옛날부터 그래서. 우와, 간월재다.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예, 마지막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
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 예, 사람들은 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바람이 엄청 날 건데 우리는 여기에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
식탁이네.
음, 뭐가 맛있습니까?
어, 저는 그냥 족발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근데 이건 뭐 그냥 아니 족발을 뭉쳐놓은 건가? <laughs> 형태가 형태가 왜 이래 이거? 돼지고기 한 마리 여기 그냥 갖다 놨나? 음, 음, 음.
시간적으로 너무 좁겠다.
아까 드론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
음. 와, 아까 드론 요 밑에 화장실 쪽으로 갔다 아이가 안 내려와 드론이.
음. 바람 때문에.
음, 바람 때문에 못 내려와.
그래 아빠, 나 날씨 말했다 이가.
나 옷 입고 양말 신고 이거 잘 온 게 아니다 이거 우리가. 덥다. 덥다 씨. 어우.
아, 머리 위에 얼음.
아유, 깡깡 다 얼었습니다. 물이 물 봐 이거.
아니야.
안 열리는데.
성환이 어디 간대? 새가 완전히 떠올랐습니다. 새 소원을 말해보시죠.
새해 소원은 저희 가족 건강하기입니다.
딴 거는 뭐 로또 같은 거는.
아, 어제 뽑은 로또 다섯 장 중에 다섯 장 다 일 등 돼서 이제 n분의 일빵 하는 겁니다.
강성환이는 소원이 뭐예요?
열심히 살기.
열심히 살기.
진짜 식상하다.
열심히 살기가 제 삶의 목표입니다.
아이고, 새해 잘 받고요. 소원 잘 빌었고요. 빨리 갑시다, 아빠.
그렇죠. 이십이 년 해넘이도 보고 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도 잘 보고 눈길을 걸어서 철수를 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에도 늘 평안하시고 행복한 한 해, 소원 성취하는 한 해 되시길 빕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바이바이.